라마브리.
수면 빠졌어요.
좀 밀어낼게요. 인.
쟤네 여기서 뭐하냐? 다, 다 여기 있어요, 이 층에.
어이구 어이구. 뒤로 뛸 걸 그랬나?
아니었어.
살짝 갈게.
오른쪽 좀.
트랙을 빡센 조합이다 저기. 트랙 겐지 원인데.
라마원, 라마원.
아, 잔다.
브리원.
어, 쟤 뭔?
힐, 힐 밴 빠졌어요. 어, no.
네.
솔져 볼까요? 아이고.
전 죽었습니다.
이거 오른쪽 솔저부터 봐야 될 것 같은데?
네, 그럴 것 같아요. 여기?
Backdoor를 시도해볼까?
생각이 없어요. 솔저한테 뛸게 오면? 갈까요? 아, 뜨세. 수면 빠짐?
나이스. 이거 다음 아, 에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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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나.
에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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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나.
그만 붙어줘.
네.
브리커 브리커.
에나 원.
이거 해킹 해킹 이거 해킹 되나 해킹 되나 이거?
뭐 이게 뭔데 이게 뭔데?
예예예. 괴물 괴물. 어 이거. 그러니까 얘 원이에요. 나이스 해킹.
나이스.
오. 뭐야?
이거 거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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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야 된다.
포인트 계세요? 바뀐 좀 할게.
어, 솔저 가요, 굴러.
네.
별로 재밌는 파티도 아니었어.
어? 뭐하니?
알았죠. 딱 뭐야? 오예. 애쉬 나왔어요. 거기 애쉬?
저 화물을 못 밀어요.
거기 애쉬?
아, 이렇게 하면 돼.
애쉬 원.
브라 아닌데.
예. 아마 졸라 때리는 줄.
나이스.
나이스,
뭐 있었는데? 솔저 보이시면 핑 좀. 여기 있네. 매트릭스 키는 중. 나이스.
소주 한 칸.
저 레이싱걸 같아요.
나이스.
뭐야?
저 차 위에서 춤추고 있는데 레이싱걸
네.
아 정말?
같아요.
아 부럽다.
<laughs> 얼른 춤추세요.
나도 화물 밀면서 춤추고 싶은데.
뚜지님.
<laughs> 상대 <laughs> 윈스 나왔어요?
뭐야, 구경만 하고 가.
<laughs> 난 티원이 죽고 있는 걸.
아, 그런, 그러면 제가 쓰레기가 되잖아요.
이게 밀었어요.
<clears throat> 제가 뭐 제 입으로 말한 건 아니지만. <laughs>
저, 저 그거 있는데? 아, 수벌.
한번 더 뒤져라.
어, 나이스.
Oh yeah!
나이스. 나이스 자폭.
여기 미스원.
어딨지?
안에 애쉬요?
이 자식도 어딨죠? 안녕.
힐이네.
예! 저도 춤출래요. 어, 얘 뭐야?
춤추세요. 여기 위에서 쉬어야 돼요.
하나, 둘, 셋. 어, 저, 저 떨어졌어요.
예.
저 낙오된, 안 돼.
어! <laughs>
아.
아, 재밌어 보여?
개웃겨.
아! 아, 진심으로 자는데요? 힐 막는 중. 여기, 여기 겐지 새끼.
비비나?
꺼져, 꺼져.
와, 왼쪽, 나, 나 밀었다, 밀었다.
어, 까비.
됐다.
나이스.
나이스.
에이?
나이스.
아니, 왜 해킹했는데 왜 알럽 저거 안 했,
뭐 떠? 해킹하면 떠, 원래 이거? 그런 거 없다
뭐 떴어요?
해킹했는데 궁 썼잖아.
하지 않았어?
못 봤는데.
해킹하면 스킬 못 쓰는 거 아니야?
아, 불이, 아, 불이가 여기, 여기 안에 있어가지고 안 맞았어요.
아, 아.
어이구. 자리야요? 상대 겐지 궁 있을 듯?
한타 빼도 돼, 이거?
확인.
아이고, 못 빼겠네.
와, 살려.
아이고, 살았다.
어, 와, 애쉬 잘 쏜다.
아이고. 아, 나 이거 윈스로 바꿔야 되는데.
어, 얘 굴, 굴, 왜 이렇게 다 쓰냐?
Oh yeah! 도망가기.
어, 아프네요. 오지마! 어!
튀었어요.
겐지.
오지마!
<laughs>
오지마, 이게 뭐.
아.
일로 오세요, 일로 오세요.
어.
나이스.
아.
여기까지요?
제가, 제가 맞아드릴게요.
건방져?
Oh yeah, nice.
알았어.
나이스.
나이스, 나이스.
여기 쳤어요. 가죠.
애쉬, 애쉬.
갑시다.
예! 애쉬 one, 애쉬 one. 아, 나이스.
애쉬, 진짜 그거.
빠졌어요. 자리야, 자리야, 자, 자리 힐 먹는 중.
나이스.
나이스. 나이스 케어.
겐지 보는 중.
좋아요, 좋아요.
지원 확인.
저 힐 좀. 아까비.
까비.
겐지원.
다른 쪽 필요하고 있었어.
겐지 하루 줘요.
오케이.
미스 정면.
애쉬 조심하세요. 로이님 애쉬 조심. 저 무서워서 좀 튀고 싶은데.
와, 이거 살려줘?
아, 까비. 뛸게요. 오빠 자는 중. 보이나? Oh yeah!
그게 못 줘요, 트레님.
우와, 이야.
어, 났어요?
넵.
어딨지? 얘네 왜 안 보이지?
브리 해킹.
우리 해킹 확인.
네. 구슬
나이스 케어.
불이 궁 있다.
없어요.
넌 이제 내 거야.
예.
불이요? 확인.
자탄도, 자리야도 있을 것 같아요.
그래, 확인. 먹을 자신 없어요. 알아서.
네. 어, 불이 궁
뺐어요.
알아서 해주세요.
썼네. 넵!
안녕.
Nice. Oh yeah, oh yeah. 브리원.
어, 아, 안 돼!
한 칸.
아, 살았어야 됐는데.
다시 반.
아이고. 빠질게요.
네.
아직은 포기할 생각 없어.
이거 밥 여기 왜 있어? 으.
<laughs> 밥이 야무지게 있답니다. 다 빼고, 나노 빼고. 자리야 자탄만 넣을게. 얘 궁이 한 칠십 퍼센트?
에.
오. 어.
제가 깰게요 그냥.
오, 갈 뻔.
백도 할래다. 실패.
오호.
이게 뭐야?
우와.
아니, 애쉬 왜 이렇게 잘 써?
애쉬 잘 써.
오, 귀여워. 오, 귀여워.
고마워.
아, 얘 궁.
엠피 있는데, 어, 엠피 자폭 갈까요?
포도 궁 있어요? 그럴까요?
아, 테러 없어요.
근데 자폭 쓰면
테러 없어.
넵.
이 새끼가 바로 저 묶어버릴 것 같아.
근데 주자방 다 빼봄.
테러 왔어 이제.
자폭 준비 완.
이거 해킹 다내고, 해킹 다내고, 해킹 다내고?
예온다.
아, 가져갔다.
안 돼!
어허.
까비.
이렇게 시켜드릴걸.
화물 쪽으로 오셔야 힐 가능.
다시 접속해볼.
아, 야,
아이고.
어우.
아, 자탄 쓸 것 같은데?
아직 안 쓸걸요? 막턴을 쓸 것 같아요. 지금 계속 눈치 싸움 중이라. 얘 궁 써요? 쟤 궁 있어요?
넵.
리퍼? 그냥 빨리 쓰고 묶여야 되는.
여기서 할 일 다.
리퍼.
아, 이거 원형.
어, 자리야원.
자려, 자려, 자려원.
나이스.
차려, 차려. 아이.
이거 밀자, 이거 밀자, 밀자, 이거 밀자.
가는 중.
완료.
<laughs>
누가 나 불렀어?
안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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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아.
아, 뒤에, 뒤에 리퍼.
뒤에 리퍼 조심.
아, 리퍼. 오른쪽에 리퍼.
안녕.
네.
아, 젠장. 되는 일이 없네.
얘네 궁 많이 써가지고 담턴에 가도 될 것 같은데 우리 궁이 없구나.
띠롱.
아, 이거 이겨야, 이겨야 했는데 제가 똥 싸서.
안 돼. 아.
아.
나 안 죽고 살았다, 살아.
막판 갈 수 있을 것 같은데요? 쟤네도 궁이 없어서?
그럼요.
오케이.
이거 앞에 내절 친 것만 잡아도 할만한데, 이거?
자리 해킹, 자리 해킹.
어, 나이스. 근데 지금 탱이 없어요.
오.
달려갈게요.
네. 천천히.
가는 중. 그,
네.
수면 빠짐.
걔 이름 뭐지? 애쉬만 조심하면 돼. 애쉬가
넵.
애쉬 위층.
애쉬 여기 있거든요? 애쉬 여기.
어, 저 죽을.
의사의 처방대로네.
자리 해킹.
와, 근데 애쉬가 너무 잘 쏜다. 이거 최대한
얘 원이에요. 이름 뭐지?
아나?
라위, 어, 까비.
라위?
아위요.
안 돼.
아위 원이었는, 아.
까비.
까.
안 돼.
아까워라. 아, 이 조합 이기기 빡세네.
아. 아, 진짜 아깝다.
까비.
이길 수 있었는데.
어.
까비, 까비.
어, 예.
어, 예.
디바는 소리가 확실하다.
아, 계속 라마나 하지.
뭐지?